십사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 여호수아서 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십 절부터 읽겠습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 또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그곳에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아낙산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우리에게 이 땅에 살면서 우리에게 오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질병, 병이에요. 어, 병은 우리가 진단을 받아야 어떤 병이 어, 걸렸는지 알 수 있어요. 어, 내가 몸에, 내 몸은, 어, 우리가 나의 몸을, 내 몸을 사실 다 알지 못하죠. 그런데 우리의 몸은 참 신기하죠. 면역력이 약해지면 여러 가지 병에 걸려요. 또 면역력이 약해지면 면역력이 약해져서 쉽게 병이 옮길 수도 있죠. 감기 같은 거. 감기도 면역력이 내가 강할 때면 잘 안 걸려요. 그런데 내 면역력이 약하면 감기가 잘 안 낫죠. 그런데 병이라는 것은 또, 어, 이 환경, 이 면역력이 어떻게 보면 환경이죠. 또 그 환경과 다르게 환경과 상관없이 유전 때문에 오는 게 있어요. 어, 부모님대로 디엔에이 속에 유전으로 오는 병들이 있어요.
이거를 구분을 해야겠죠. 환경 때문에 오는 병인지 아니면 유전으로 인해서 생기는 병인지. 그런데 이 두 가지는 우리가 잘 모르니까 누구의 판단을 받냐면 의사 선생님의 도움을 반드시 받아야 돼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도 모르는 게 있어요. 모르는 원인이 있어요. 영적인 문제 때문에 오는 질병도 있어요. 영적인 문제 때문에 오는 질병이 있어요. 자, 이 세 가지를 잘 구분을 해야겠죠. 그래서 우리에게 병이 오면, 우리 몸이 이상 신호가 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의사 선생님의 진찰을 먼저 받아야 돼요. 그리고 음식을 조절해야 돼요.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너무 이 병원 가는 것, 가는 것도 편해지고 어, 쉽게 약을 살 수 있지만 옛날에 오래 전부터 또 지금도 여전히 병원 가기 어려운 나라들은 음식으로 병을 조절해요. 아플 때 먹어야 되는 음식, 아플 때 먹지 말아야 되는 음식. 어, 반대로 우리가 너무 편리해져서 하지 않고 있는 거, 음식 조절. 병이 있으면 반드시 그 병에 맞는 음식을 먹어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운동. 운동도 여러 가지가 운동이 있어요. 운동도 크게 구분하면 근육을 늘리는 운동이 있고 근육을 풀어주는 운동이 있고 또 유산소가 있고, 그렇죠? 다 나한테 맞는 것. 의사 선생님의 진찰을 통해서 나한테 지금 필요한 것을, 나는 지금 너무 몸이 뭉쳐있어. 그러면 스트레칭을 해야 돼요. 거기다가 근력 운동을 해버리면 안 돼요. 그렇죠? 나는 기본적인 면역력이 너무 약해서 유산소를 해야 되는데 거기다 대고 스트레칭만 계속 하고 있으면 안 되겠죠. 다 상황이 달라요. 운동. 필요한 나에게 맞는 운동. 그리고 호흡. 제일 중요해요. 운동을 이제 배우잖아요. 운동을 전문적으로 헬스장에 가면 선생님들이 막 이렇게 근육 있는 헬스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운동을 가르칠 때 반드시 호흡을 가르쳐요. 힘을 쓸 때 호흡을 내뱉고 들이마시고 이거부터 가르쳐요. 후, 후 하세요.
호흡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호흡하셔야 돼요. 호흡을 제가 말했죠. 내쉬는 게 시작이에요. 내쉬고, 내쉴 때는 소리를 내서 후 내쉬고, 들이마실 때는 냄새가 날 맡아질 정도. 이 내 환경의 주위의 냄새가 내 코로 들어올 정도로 숨을 들이마셔야 돼요. 그게 지금 여기서 말하는 호흡이에요. 그냥 호흡은 다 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천천히 그 호흡 내뱉고 들이마시고, 그러면서 우리는 이 영적인 이유가 있다니까요. 그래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할 때 우리에게 오는 이 질병을 이길 수 있어요. 치유할 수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질병이 계속 와요. 우리 렘넌트들의 인생에 또 우리 중직자들에게 이 땅에 살면서 이 세상에 살면 질병이라는 게 올 수밖에 없어요. 내 몸이 <clears throat> 약한 거 잘 알고 있어야 돼요. 내가 먹지 말아야 되는 음식, 그렇죠? 그리고 그 속에서 내가 기도, 기도가 필요한 이유, 그렇죠? 자, 그리고 또 우리에게 두 번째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오는 문제 두 번째는 이 병과 가난. 가난은 무엇이냐면 경제예요. 가난이 왜 올까요? 사실은 경제를 잘 몰라서 그래요. 내가 경제를 모르기 때문에 가난한 거예요. 경제를 내가 그 잘 모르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거예요. 경제를 알아야 돼요. 공부를 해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부터 경제 공부를 해야 돼요. 내가 그거를 하냐 마냐가 아니에요. 공부를 해야 돼요. 알아야 돼요. 배워야 돼요. 우리 어른들은 잘 모르면 지금부터라도 공부하세요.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경제는 어떻게 치유할 수 있냐면 가장 낮은 곳에서, 밑바닥에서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가지고 목표는 최고의 목표를 가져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있으니까. 그런데 시작은 어디에서요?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밑바닥에서. 그곳에도 모든 세상의 모든 일에 전부 모든 일에 최고가 있어요. 뭘 하든지 내가 그 일을 시작했으면 최고의 자리에 응답으로 가야 돼요. 어떤 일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먼저 이게 돼 있어야 돼요. 일 번. 그렇죠?
그것을 가지고 경제를 알고 이유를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해야 되는 것, 내가 해야 되는 것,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달란트가 있어요. 그것을 내 현장에서 경제랑 연결될 수 있도록. 자, 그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중직자로 사용하길 원하세요. 어떤 중직자요? 로마서 십육 장의 중직자들. 로마서 십육 장의 중직자들이 뭐 했어요? 교회 세웠어요. 뭐 했어요? 세계복음화, 로마복음화 했어요. 뭐 했어요? 바울의 식주인 동역자였어요. 자, 그래야 가난이 치유받을 수 있어요. 세 번째, 세상 사람들은 이것 때문에 이 두 개를 다 극복하고도 세 번째 때문에 실패해요. 정체성. 이 정체성이 있어야 돼요. 정체성은 뭐냐면 신분이에요. 내가 어떤 사람이냐. 이 이야기 많이 해요. 우리 이제 렘넌트들은 이 이야기 계속 들을 거예요. 네 편, 내 편 계속 사람들은 구별을 해요. 네 자리, 내 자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른들도 회사에 가면 다 이거 하고 있어요. 신분. 그 속에서 사람들이 낙심해요. 내가 누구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낙심돼요. 과거에 상처에 낙심하고 있어요. 우리의 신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자녀예요. 우리는 낙심이라는 단어가 아니에요. 우리는 무엇입니까? 확신이에요. 내가 하나님 자녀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 확신을 갖는 거예요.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낙심은 나랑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낙심할 게 없어요. 할 이유가 없어요. 두 번째, 그 속에서 권세가 나와요. 낙심 속에 권세가 나온다니까요. 이 낙심이 큰 낙심, 큰 상처 가운데 갇히며 사람들이 아예 인생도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그 권세가 나오는 거예요. 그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의 확신의 권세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사람들은 전부 뭐 하고 있냐면 나. 정체성이 다 나예요. 오, 목사님 당연하죠. 나죠. 나, 내가 정체성이죠. 세상은 다 그렇게 가르쳐요. 그런데 나라는 정체성은 반드시 뭐가 있냐면 한계가 있어요. 한계에 부딪히게 돼요. 그러니까 나의 정체성에서 무너지는 거예요. 나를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안 되는 거예요.
나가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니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가 있어요. 그게 전무후무한 응답이에요. 자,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중직자들이, 우리 교회가 이 세상에 성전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반드시 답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우리, 우리가 이 세 가지의 사람들을 만날 거예요. 우리의 현장에. 또 우리가 앞으로 이 세 가지가 계속 올 거예요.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비밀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오늘 본론의 말씀을 봅시다. 아낙산지가 나와요. 아낙산지의 배경을 봅시다. 하나님께서 이 망대를 세웠어요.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 할 수밖에 없는 인생 가운데 모세를 통해 언약을 주셨어요. 출애굽하게 하셨어요. 망대를 세우셨어요. 하나님의 망대 모세가 세워지니까 그때부터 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돼요. 그 언약이 무엇이었습니까? 피해 제사 드리러 가라. 그러면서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그것을 언약으로 붙잡았어요. 망대를 세우면 뭐가 있어요? 언약을 붙잡으면 그때부터 여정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여정이 오늘 본문 말씀에 광야에 몇 년이요? 사십오 년이었어요. 그런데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서 무너졌냐? 이 사십오 년에서 실패하고 무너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몇 년 했어요? 사백 년을 했다니까요. 노예 생활을 사백 년 해놓고 가나안의 축복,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가나안의 축복을 주시는데 이 사십오 년의 여정에서요, 포기하고 넘어지고 실패했어요. 그런데 그 속에서도 언약 붙잡은 하나님의 망대들이 있었어요. 그 망대들은 뭘 놓치지 않았냐면 이정표예요. 이것을 본 거예요. 이정표. 이정표가 어디예요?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다. 그 말씀을 믿은 거예요. 그 말씀을 어떻게 믿었냐면 절대로 믿은 거예요. 그런데 그 앞에 오늘 이 아낙산지라는 이 가나안의 아낙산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때 오늘 이 말씀은 누가 말한 거예요? 갈렙. 갈렙의 믿음의 고백이에요.
갈렙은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니까 지금 갈렙의 나이가 팔십오 세예요. 내가 모세가 출애굽했을 때 그 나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힘을 가지고 아낙산지를 들어가겠다. 앞장서겠다. 아낙산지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문제였어요. 아니, 하나님이 주시는 땅이 맞는데 그 땅이 너무 훌륭한 땅이기 때문에 이 아낙 사람들이 그 아낙산지에 있어요. 이 아낙 사람들이 그곳이 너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까 그 사람들이 너무 배도 부르고 힘도 있고 그 아낙에는 큰 성읍이 있었어요. 그 성읍이 견고했어요. 그걸 보고 세상의 망대라고 해요. 오늘 본문 말씀에 그렇게 써져 있잖아요. 아낙 사람들과 큰 성읍과 견고하더라. 우리 렘넌트들이 여기에 속으면 안 돼요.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의 나라는 그 눈에 보이는 망대, 그 아낙산지에 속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낙산지를 이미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갈렙이 하나님이 나와 함, <clears throat> 함께 하시면 뭐라고 했죠? 마지막에 보면은 말씀대로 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되리라. 이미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약속하시지 않았느냐. 말씀대로 될 것이다. 팔십오 세이지만 내가 앞장서서 가겠다. 하나님 오늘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아멘. 아멘 한 거예요. 그게 아, 이 갈렙의 오늘 고백이었어요. 그러니까 응답이 와요. 응답이 무엇입니까? 어떤 응답이 옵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잖아요. 언약을 주셨잖아요. 가나안 땅을 줄 것이라고 약속하셨잖아요. 그게 무엇이냐면 세상 사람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지 못하는 하나님의 망대예요. 이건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은 당장 저 가나안 땅에 큰 성읍이고 아낙 사람들이 보였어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무엇을 봤어요? 하나님의 망대, 하나님이 주신 땅, 너무 훌륭한 땅. 저 큰 성읍이 탐나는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저렇게 멋진 땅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셨구나. 우리에게 약속하셨구나. 하나님, 오늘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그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돼요. 절대로 성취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때 오늘 이 문제 앞에, 아낙산지라는 이 문제 앞에 여호수아가 뭘 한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기도한 거예요. 그 기도는 절대로 응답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 오늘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하는데 그 기도는 응답될 수밖에 없는 기도인 거예요. 결론입니다. 자, 이게 세상의 나라예요. 세상의 망대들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살려야 돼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셔서, 성전의 주인이 예수님인데 사람들이 아직 몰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셔서 하신 이야기예요. 성전의 새 뜰, 그 뜰에 가셔서 다른 이 유대인들이 다른 것 하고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화를 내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사역을 해야 돼요. 그게 힐링 하우스. 무슨 말입니까? 치유 사역이에요. 치유 다락방 하라는 거예요. 살리라는 거예요. 이것을 시작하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는 자로 불러주셨어요. 어떻게 살릴 수 있냐면 각인을 바꿔야 돼요. 살리는 방법. 질병이 있죠. 어떤 사람들은 맨날 아프다고 하는데 병원 안 가는 사람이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잘못 각인됐어요. 맨날 배가 아파요. 맨날 똥을 잘 못 싸요. 어, 그런 사람들 있어요. 똥을 일주일씩 어, 많아요. 근데 그 원인 해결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똥이 뭐예요? 냄새나고 더럽잖아요. 그게 내 뱃속에 있는데 몸에 문제가 와요, 안 와요? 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각인이 잘못됐어요. 고치질 않아요. 지금 쉬운 목사님이 설명을 하는 거예요. 힐링하우스는 뭐냐면 살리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각인 바꿔주세요. 호흡하고 기도할 수 있는 데까지 도와주세요. 그게 힐링하우스에 있어요. 내 집에서, 만나는 사람에서, 내 업에서, 우리 교회에서 병든 자들의 뜰. 그게 구약시대의 성전의 비밀 중에 하나입니까? 병든 자들을 위해서, 아픈 자들을 위해서 성전의 뜰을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방인의 뜰. 이방인들을 위해서 뜰을 만드신 거예요. 이방인들도 성전에 올 수 있는 뜰을 만들어 두셨는데 거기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다른 것 하고 있었어요. 예배를 잘 드린다고 예배 드리기 위해서 양도 팔고 물물 교환도 하고 다 맞는 말인데 예수님께서 그것을 화를 내셨어요. 뭘 해야 됩니까? 우리는 이방인들. 이방인을 어떻게 살립니까? 티씨케이를 어떻게 살립니까? 증인으로 만들어야 돼요. 복음화만 시키면 돼요. 세계화는 자동으로 되게 되어 있어요. 그게 티씨케이의 비밀이에요. 그래서 티씨케이들은 뿌리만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비밀이에요. 이거는 각인을 바꾸고 이 티씨케이들은 뿌리를 내리게 하는 게 중요해요. 자, 세 번째는 홀리메이슨. 무슨 말입니까? 세상의 망대는 세상, 세상 사람들도 이 세상의 망대들도 이걸로 사람들을 접근하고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있어요. 삼 삼단체 이 프리메이슨 무슨 말이냐면 유대인 이 사람들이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이거 하고 있어요. 이거 가지고 사람들을 속이고 있어요. 홀리메이슨은 무엇입니까? 우리는요, 이 답을 그리스도로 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로. 홀리메이슨이 누구입니까? 우리 후대들이, 우리 렘넌트들이, 아이들이에요. 아이들의 뜰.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우리가 홀리메이슨을 만듭니까? 이 아이들이, 내 자녀가 기도할 수 있으면 돼요. 또 기도해야 되는 이유를 알면 돼요. 기도의 이 비밀을 알면 돼요. 기도의 시스템을 갖고 있으면 돼요. 예배 드릴 수 있는 힘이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면 예배 드릴 수 없는 상황이 가도, 기도할 수 없는 상황이 가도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세상이, 이 세상이 또 우리에게 이 질병, 가난, 이 정체성 아낙산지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때 우리는 무엇을 봐요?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땅이. 뭐라고 기도합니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산지를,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나님, 이 응답을 한 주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더사랑교회 우리 렘넌트들 성도님들 되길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 삼구삼 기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내 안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이 시간 내게 아홉 가지 보좌의 축복이 세팅되게 하옵소서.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이삼칠 나라 살릴 빛의 증거가 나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내 안에 심어놓으신 하나님의 형상과 생명이 회복되고 에덴의 축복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나에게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시고 나의 모든 현장에 말씀이 성취되도록 인도하옵소서. 나에게 맡기신 교회와 학교 현장과 미래 살릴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